크게 해봐야 되겠다. 안녕하세요. 꽃님TV 풍성한 삶 인사드립니다. 제가 이렇게 차 안에서 저의 유튜브 500명 축하에 대한 감사, 내가 너무 행복해서 감사 인사를 드리려고 이렇게 회사에서 창문을 열었습니다. 늦은 밤에 우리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늦은 밤도 아니죠. 막 날 새고 막 찾아가고 찾아오고 시청해드리고 그런데 저는 직장에 지금 한 2시 반까지 일합니다. 지금은 간식 시간, 아니 석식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항상 행복한 꽃님이지만 맛에 대해서 한번 적어봤습니다. 맛. 50평생을 살다가 맛을 느낀다. 꽃이 향기롭다 소니 사람의 향기에 비할 수 있을까요? 꽃이 형형색색 아름답기로서니 수천만 사람의 형형색색인 사람의 색깔에 비할 수 있을까요? 나 10대의 푸치킨의 삶을 외쳤다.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여워하지 말라. 슬픔의 날이 가고 기쁨의 날이 오리니. 상사한테 꾸중 듣고 사회 경험이 부족하여 또 학교에서 공부하는데 힘들고 뒷받침이 안 되어줘서 힘들었을 때 저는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여워하지 말라. 슬픔의 날이 가고 기쁨의 날이 오리니, 그렇게 외쳤습니다. 여러분도 힘드신 분들 이렇게 살아온 저의 인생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또 어느 날은 한 20, 30대 그때는 제가 공부를 할 때는 이렇게 착하고 바르게 살기 위해서 서시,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모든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가는 것들을 사랑해야지. 오늘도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그렇게 외웠어요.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모든 죽어간 것들을 사랑해야지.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그렇게 또 제가 좋아하는 시, 지금 꽃님이지만 꽃을 너무 좋아했죠. 꽃님이가 김춘추 시, 아까는 윤동주 시고 김춘추 시의 꽃, 이거 너무 좋죠. 꽃도. 마지막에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모든 사람들이 모든 의미가 되고 싶어 하죠. 그러니까 꽃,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laughs> 이 빛깔과 향기에 맞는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눈짓이 되고 싶다. 이렇게 읊조렸잖아요. 시가 너무 좋죠. 요즘에는 미스터 트롯으로 인하여 임영웅 군과 여러분들의 활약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좀 힘이 나죠. 제가 저의 인생은 제 사랑하는 남편에게 30대, 40대는 아주 감동을 주는 시기였죠. 제 몸과 마음을 바쳐 지금도 그렇지만 너무 희생으로 그 어려운 시기를 아이들 키워가면서 다 헤쳐나왔어요. 그렇게 감동을 한 사람을 사랑하면서 감동을 사랑하는 건 너무 힘들어요.
그렇지만 그 사랑을 쟁취하고 나니까 너무 아름답게 변해 있었어요. 감동 그 뒤에는 또 저를 아껴주는 마음이, 사랑해주는 마음이 많죠. 저도 제가 몰랐던 걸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조금씩 사람이 혼자 살 수는 없구나. 그래서 서로 도와가면서 살아야 되겠구나 싶어요. 우리 여기서 우리 설아, 우리 외손녀를 빠뜨릴 수가 없겠죠. 우리 외손녀로 말할 것 같으면 김설아입니다. 너무 예쁘고 야무지고 슬기롭고 지혜롭고 아유 귀여운 아이입니다. 그 아이를 낳은 우리 그랜드, 우리 유명 퍼스트 우리 큰딸 도터 너무 대견스럽고 너무 예쁩니다. 그 딸을 낳기 위하여 힘든 싸늘한 침대에서 수술을 해가지고 낳았어요. 그날이 제가 오늘 출근길에 임영웅 군의 어느 노부부의 60대 노부부의 이야기를 노래를 감동 깊게 들으면서 또 휘파람으로 그걸 여운을 주면서 부르는데 마지막 결승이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눈시울이 그날 우리 딸이 아침 이른 새벽에 아침에 낳았는데 7시, 9시 저녁에 아니 아침에 낳죠. 근데 아침에 그 시간에 안 나고 타임을 바꿨다고 그랬다더라고요. 근데 너무 그 시간에 기도가 되더라고요. 새벽에 잠을 못 자고 기도하는 그 애절한 마음을 이제 우리 설아가 빛을 나게 했어요. 저도 앞으로는 항상 가슴 활짝 펴고 어깨 움츠리지 않고 당당하게 행복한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우리 유치님들과 함께 가볼랍니다. 그동안에는 항상 움츠려들고 이렇게 자신 없었는데 유튜브 하고 나서는 많이 자신감이 있어졌어요. 그리고 많은 좋은 정보들을 많이 받은 바람에 내가 공부를 많이 되더라고요. 또 유튜브 하시는 형님들이나 언니들에게 많이 배우죠. 감사합니다. 꽃님이 어느 날 저 유튜브 500명 넘어서 기뻐서 여러분에게 감사 인사드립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좀 쉬었다가 자, 일하러 갈랍니다. 안녕.